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울주마음건강TV 김동열입니다. 퇴근 무렵 눈이 감기다가도 이제 잘 시간이 되면 눈이 말똥말똥해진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밤에 잠을 못 자고 새벽에 잠을 자게 되는데요. 이런 생활이 계속해서 반복되다 보면 이제 피곤이 계속 쌓이게 되죠. 이런 생활 습관들이 쌓여 이제 이런 피곤이 계속 쌓이는 악순환이 계속 반복되게 되는데요. 최근 코로나19 이후 이제 수면의 질이 나빠졌다는 분석도 나오는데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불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도 이봉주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코로나19가 유행하면서 수면의 질이 나빠졌다라는 분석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가요, 교수님?
아무래도 그 감염병이 만연하다 보니까 그 감염에 대해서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이제 계속 반복되지 않겠습니까? 통상 불안은 그 수면의 개시에 굉장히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결과들이 있을 것 같고, 이와 관련돼 있는 국내외 많은 연구 결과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19와 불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그러면?
앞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코로나19 그리고 insomnia 두 개의 이제 합성어인 이제 코로나섬니아라는 이제 신조어가 생긴 것처럼 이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됨에 따라 가지고 많은 분들이 실제로 잠을 못 이루고 또 힘들어하는 그런 경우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본인이 감염되어 가지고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 그 확실한 치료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제 감염되었을 때 굉장히 위중해지면 어떡하나, 또 가족들이 감염되면 어떡하나, 또 장기화되다 보니 경제적 어려움에 이제 그 고초를 겪는 분들 이제 걱정이 이제 많이 늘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고 또 많은 분들이 경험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며칠 전 이제 센터로 상담 전화를 한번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그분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재택근무를 하게 되었고요. 이런 재택근무를 하는데 밤에도 이렇게 업무 지시가 이렇게 내려오셨다더라고요. 그래서 밤에도 일을 하고 낮에도 일을 하고, 그리고 밤에는 이제 잘 때가 되면은 다시 이제 회사로 들어갈 수 있을까? 복귀할 수 있을까라는 이런 걱정과 이제 불안감 때문에 잠을 또 못 이루셨다고 하더라고요.
통상 재택근무하시는 분들이 흔히 이제 경험하게 되는데 업무와 그리고 일상을 구분을 잘 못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가능하면 업무와 일상을 구분해서 그 시간적인 이제 공간적으로 이제 구분을 해가지고 하는 것이 본인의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 그 리듬에 굉장히 이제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 아까 야간에 그 업무 지시가 내려온다고 했는데 뭐 특별한 경우에 그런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인력이 된다면 이런 경우는 가능하면은 그 날을 정해서 당직번으로 이렇게 정해서 이렇게 이 업무 지시를 받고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 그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루 종일 그리고 매일같이 업무 지시가 언제 올지 모르고 이제 기다리게 된다면 그 자체가 이제 불안을 또 일으키고 불필요하게 또 이제 불면을 또 일으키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나누어서 이제 당직 체제로 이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돌아가서 그 업무 복귀를 못하면 어떡하나, 거기에 대한 부분은 현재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도 불확실한 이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능하면 믿을 만한 그런 뉴스라든지 정보를 접하시고, 또 가능하면 그 횟수도 좀 줄이시고, 그래서 그 부분에 이제 나라에서 정부에서 이제 가이드하는 데 따라서 따라주시는 것이 오히려 불필요하게 불안에 떠는 그런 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최근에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아까 재택근무를 하신 분도 계시지만 우리 아이들 또 이제 학교를 가는 날이 있고 안 가는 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20대, 30대 그리고 우리 아이들한테서 많이 많이 생겨나는 이제 현상들이 있다는데요. 밤에는 이제 잠을 잘 자지 못하고 새벽에 활동을 하게 된다더라고요. 올빼미 형처럼. 그러다가 아침에 이제 일어나지 못하는, 즉 이제 주야 역전 생활을 하게 되는 것들로 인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는 분들이 많이 생겼다더라고요. 어떤가요, 교수님?
주로 이제 젊은 청년들에서 이제 주로 많이 생기는데, 요렇게 이제 낮밤이 이제 뒤바뀌어서 밤늦게는 <laughs> 올빼미처럼 있다가 이제 해가 뜨고 나면 이제 자는 이제 그런 상황을 저희가 이제 일주기 리듬의 수면 각성 장애 중에 그 지연된 수면 위상 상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뭐 그렇게까지 뭐 알 필요는 없으시고 그냥 아, 밤낮이 바뀌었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 이런 경우는 가능하면 정해진 시간에 그 낮 이른 아침 시간에 날 시간을 정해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시고, 그리고 밤에 자는 거는 특별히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일어나는 시간을 정해놓으면 몸이 <laughs> 리듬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가게 되기 때문이고, 많이 심한 경우에는 저녁에 일정 시간에 선생님하고 그 담당 주치의라든지 선생님과 상의해서 멜라토닌을 규칙적으로 복용하는 것이 이제 도움이 됩니다.
네, 규칙적인 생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강조해 주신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은 5시간만 자도 충분하게 이제 다음날 생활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10시간, 12시간 주무시더라도 다음날 피곤함을 계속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보건당국에서는 7시간을 이제 적정 수면 시간으로 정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사람마다 이제 수면이 양이 좀 다른 부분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사람마다 리듬과 그리고 생체 시계에 뭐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면 장애 진단 자체도 굉장히 이제 주관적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수면의 양과 질이 본인이 생각할 때, 자기가 느낄 때 부족하다, 뭐 그렇게 이제 하고, 그다음 일정 기간들, 예를 들어 가지고 주 일주일에서 3회 이상, 뭐 미국 같은 경우는 3개월, 세계 이제 질병 그 기준에는 한 달 이내에 뭐 이렇게 한 달 정도 이제 기간 동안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경우에 저희가 수면 장애 진단을 내리게 되는데, 굉장히 조금 주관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면의 그 생리에 대해서 약간 말씀을 드려보면, 우리 뇌 속에는 그 수면뿐만 아니라 일주기를 조절하는 그 시계와 같은 그런 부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위에서 한 24시간보다 조금 넘게 그 측정을 해가지고 이제 재고 있는데, 그 부위를 그대로 두면 계속 시간이 어긋납니다. 그래서 낮 동안에 햇빛을 보는 양과 강도, 그리고 식사, 그리고 활동하는 시간들, 이런 거에 따라서 외부 자극에 따라 가지고 그 시간을 좀 맞춥니다. 그래서 대략 한 24시간 정도 일주기 리듬을 맞추게 되는데, 그렇게 그 사람마다 좀 다른 경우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불안한 정도가 조금 더 심한 분들이 있습니다. 예민한 분들. 그런 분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수면 양이 조금 더 줄어들 수도 있는데, 본인이 그게 불편하지 않고 일상생활을 기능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다면 그것도 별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인터넷에 이제 많은 이제 수면에 관련된 뭐 도움이 된다라고 해서 글을 쓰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는 이제 잠이 오지 않으면은 맥주 한 캔을 먹으면은 잠이 잘 온다. 그러니까 맥주 한 캔을 먹고 자봐라 라는 이런 댓글도 있고 막 이러더라고요. 어떤가요, 교수님?
술 드시면은 잠 잘 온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죠. 그래서 실제로 그 알코올이 수면 그 유도에는 도움은 됩니다. 도움은 되는데 궁극적으로 결국은 수면에 방해를 주게 되죠. 어떻게 되냐면 알코올을 이렇게 섭취를 하게 되면 대사가 되고 그 대사산물 자체가 몸에 이제 각성 상태를 또 일으킵니다. 그래서 결국은 잠에서 일찍 깨죠. 그러다 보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수면 각성 일중 리듬 자체가 나중에 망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술은 처음에는 잠 오는데 좀 도움은 되지만 전혀 잠에는 별로 좋지 않은 그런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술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딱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저희도 유튜브 지금 촬영을 하고 있기도 하고, 요즘 넷플릭스니 뭐 여러 가지 플랫폼으로 해가지고 저희 휴대폰으로 많은 것들을 많이 볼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전에 이제 휴대폰으로 여러 가지 영상들을 쭉 보다가 주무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과거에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TV를 보다가 주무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이런 수면 뭐 생활 어떤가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침대에서 어떤 행위를 목적으로 어떤 행위를 하게 되는 거는 좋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제 이걸 좀 오해하실까봐 이제 조금 설명을 드려보면 잠을 자는 중간에 과도기에 어차피 내가 잘 텐데 잠시 저 TV가 뭐 하든지 말든지 이제 그렇게 잠시 보다가 잠을 드는 경우는 별 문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침대에서 TV를 볼 목적으로 침대에서 이제 TV를 계속 시청을 한다든지 아니면 핸드폰으로 이제 유튜브나 그런 영화를 갖다 시청을 한다든지, 그러니까 침대가 자는 공간이 아니라 다른 행동을 하는 어떤 공간이 되면 그때부터는 잠에 부정적인 영향이 미쳐집니다. 그래서 그 침대에 들어가면 오히려 각성 상태가 되고 잠에는 별로 좋지 않은 방해가 되는 그런 요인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저희 울주 마음건강TV가 아무리 유익하다고 해도 자기 전에는 이제 잠에 집중하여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이 오지 않는데도 계속 이제 침대에 누워 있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잠이 오지 않으니까 일어서서 활동을 막 이렇게 하면은 잠이 더 깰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가요, 교수님?
네, 말씀을 드리보면 잠이 오지 않으면 그냥 아, 이날은 잠이 오지 않나 보다 하고 그냥 일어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셔가지고 본인이 하실 수 있는 간단한, 과격한 행동은 말고요. 그래서 간단한 일들을 하시다가 나중에 잠이 오면 다시 주무시는 게 좋은데, 만약에 잠이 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누워 계시고 잠이 오도록 계속 잠을 청하게 된다면 저희가 잠에 대한 불면에 대한 역기능적인 사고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기능적이라 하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마음과 이제 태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더 강화가 일어나고 오히려 잠에는 방해가 되는 그런 요소로 작용하는 경향들이 많기 때문에 잠이 오지 않을 때는 그냥 일어나셔가지고 다른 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잠이 오지 않는데도 계속해서 누워있는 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이다. 잘 알겠습니다. 그 snooze 버튼이라고 하더라고요. 알람. 네, 알람이 아침에 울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알람을 잠시 끄고 더 수면을 취하는 분들이 뭐 어느 직장이거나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어떤가요, 교수님?
저희들 학생 때, 학창 시절 때, 그리고 지금도 직장인 시절에도 경험을 많이 하고 있죠. 한 5분만 더, 5분만 더 하면서 이렇게 snooze 버튼을 눌러보면 또 깨워주겠지 해서 이렇게 계속 미루게 되는데, 그 짧은 시간에 보통 잠드는 거는 꿀잠이 아니라 굉장히 불필요한, 별로 중요하지 않은 얕은 잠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에 잠을 잔다고 하더라도 몸에 하등 별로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차라리 그 snooze 버튼을 누르지 말고 알람을 끄신 다음에 일어나셔가지고 햇빛을 쬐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알람은 바로 끌 수 있도록, 바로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불면증 어떻게 하면 호전될 수 있을까요?
네, 중요한 거는 본인의 생활을 굉장히 규칙적으로 만드는 것이 이제 중요하겠죠. 그래서 살펴보면은 저희가 이제 수면 위생 관리라고 해서 이제 흔히 이제 많은 분들이 알려드리고 또 많이 알려져 있는 것들이 있는데 잘 실천 안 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몇 가지만 제가 설명을 드리면, 가능하면 낮잠을 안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꼭 정말 필요하다면 한 두세 시 정도에 한 15분 이내로 잠시 자는 것이 좋지, 아예 그냥 어제 전날 밤에 못 잤다고 푹 자버리면 그거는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수면 그 각성 상태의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는 몇 시에 자는 것보다는 몇 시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오전 시간에 시간을 정해두고 일어나셔가지고 한 몇십 분 정도 햇빛을 쬐는 것이 굉장히 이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수면에 도움이 되는 그런 환경들을 만들어 두는 것이 좋겠죠. 예를 들면은 그 온도라든지 그리고 소리, 그리고 습도 이런 것들을 가능하면은 적절하게 이제 맞춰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이제 좀 하지 말아야 될 것 제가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술, 담배, 카페인, 그리고 일어나서 시계 확인하기. 이거는 별로 좋지 않는데 각각을 제가 말씀드려보면, 술은 제가 앞에 말씀드린 바와 같은 그런 일 때문에 안 드시는 게 좋고, 카페인은 일반적으로 그 사람들이 저녁에만 안 먹고 커피를 낮에 좀 드셔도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 카페인의 각성 유지 상태가 한 14시간 정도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 불면이 있는 분들은 오전 10시 이전에 드시고 그 이후로는 가능하면 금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저녁에 그 흡연하시는 게 별로 좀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저녁 흡연은 하지 않는 게 좋고, 제가 말씀드렸던 자다가 일어나서 시계 보기, 그게 왜 문제가 되냐면 자다가 잠을 못 드시는 분들, 못 주무시는 분들이 자다가 일어나서 시계를 확인하게 되면 앞으로 얼마나 남았는지, 그리고 내가 몇 시간을 잤는지 자꾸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약간 긴장 상태가 유지되고 그 뒤부터는 잠이 달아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굳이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그런 것들은 안 하시는 게 좋고, 또 다음은 하면 좋은 것들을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자기 전에 그 따뜻한 물에 목욕하는 거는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거기다가 따뜻한 우유 한 잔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규칙적으로 매일같이 일정하게 이제 운동하는 게 이제 도움이 되는데, 자기 전에 운동하는 거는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고 오히려 방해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통상 수면하기 한 4-5시간 전에는 운동을 마치는 게 좋다라고 이제 권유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규칙적인 운동이 이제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잠자기 전에는 간단하게 독서를 한다든지, 복잡한 독서 말고요. 그래서 이완요법이라고 하죠. 몸 전체를 이렇게 긴장을 풀 수 있는 그런 상태를 이제 해주는 것이 전반적으로 이제 수면에 이제 도움이 됩니다.
또 추가해가지고 흔히 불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병원에 가시게 되면 담당 이제 선생님이 이것저것 물어보시면서 몇 가지 생각이라든지 태도에 대해서 이제 점검을 해보실 겁니다. 그래서 인지요법이라고 이제 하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그 수면에 대한 제가 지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역기능적인 사고, 믿음, 그리고 태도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데 하등 도움되지 않는 그런 생각들인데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려보면 이런 분들은 가지고 계신 그 생각 중에 불면이 어떤 화학적 작용 때문에 수면제를 쓰지 않고서는 잠을 자지 못할 거야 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꼭 그렇지는 않거든요. 잠 안 오는 것이 앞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가 걱정이 많아도 잠이 안 오고 그 리듬 자체가 깨져도 잠이 안 올 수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굉장히 많은 원인 때문에 잠이 안 올 수 있는데 이런 분들의 믿음은 약을 꼭 먹어야지 수면제로 꼭 해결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믿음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렇지 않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여러 가지 원인들 때문에 그럴 수 있고 그거를 개선을 하면 그 수면에서부터 내가 능동적으로 불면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점검을 해봐야 되고요. 또 다른 하나는 그 잠을 못 잤을 때 그 다음날 내가 몸이 찌뿌둥하고 그 다음에 일을 잘 못하고 그리고 많은 어려움들이 생길 거야 라는 그런 이제 그 불면 이후에 오는 그 결과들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잘 안 되고 머리가 아프고 하는 것들이 다른 몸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 생길 수도 있고 또 불면만 아니라 그날 감기 기운이 있어서 생길 수도 있고 또 업무가 내뿐만 아니라 협업하는 경우에 다른 사람의 이제 문제로도 충분히 이제 잘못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잠 때문에 모든 것이 이제 잘못될 거야라는 생각에 이제 사로잡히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잠에 집착을 하게 되고 이제 어렵게 되죠. 그리고 그 다음 문제로는 아까 우리 김동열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7시간, 뭐 8시간 이 정도는 자야 되지 않느냐라는 이제 문제인데, 대다수의 이제 그 잠을 못 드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최소한 7, 8시간은 자줘야 몸이 개운하지 않느냐, 좋지 않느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런 거는 아니죠. 이게 어떤 경우에 한번 잘 보십시다. 이제 우리가 일어났을 때 아무리 7, 8시간 충분히 잤다 하더라도 항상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한가요? 그렇진 않죠. 개운한 날이 별로 많지는 않을 겁니다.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현실적으로 그런 어떤 그 믿음을 갖고 이 정도는 자줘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에 집착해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부분은 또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 중에 하나인데, 잠을 자기 위해서 이제 굉장히 많은 이제 노력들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에게 잠을 못 자는 이유는 당신이 잠을 자려고 너무 노력하기 때문에 잠을 못 잡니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죠. 왜 그러냐면 잠을 못 자니까 잠을 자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그 어떤 수행 불안이 생깁니다. 혹시 오늘도 못 자면 어떡하나에 대한 요 예를 제가 들어보면 많은 분들이 그 고등학교, 중고등학교 시절에 다음날 시험을 앞두고 밤샘을 해야지 라고 이제 아마 마음먹으셨던 적이 있으실 텐데, 그때를 기억해 보면 대다수 잠을 이기지 못하고 잤었을 겁니다. 자려고 내가 하면은 잠이 안 오지만 잠을 자지 않으려고 하면 또 잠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청개구리 잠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드리는데, 그런 것처럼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잠을 자려고 노력하기보다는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아, 오늘은 못 자나 보다 하고 두게 된다면 잠에서 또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생활 패턴이라든지 아니면은 편안한 마음가짐이 조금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러면 어떤 분들이 조금 정신과 치료, 진료를 좀 보러 가면은 좀 도움이 될까요?
결국 그 본인이 불편해야 되겠죠. 불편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기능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잘 하고 있던 업무라든지 학업이라든지 이런 일들이 그 잠으로 인해서 잘 못하게 되거나 방해를 받는다면 한 번쯤 병원에 이제 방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처럼 이제 코로나 사태 때문에 불안이 심해서 이제 잠들기 어렵다면 이 불안이 조절되지 않는 정도시라면 그 병원에 방문하셔가지고 적절하게 치료를 받는 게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면 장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 수면 장애는 잠들기 어려운, 잠이 들기 어려운 불면에 해당하는 수면 장애가 있고요. 또 낮 동안에 깨어 있어야 되는데 잠이 너무 많이 오는 과수면 상태가 일어나는 그런 수면 장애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잠자는 동안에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들, 일어나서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그런 행동들이 일어나는 그런 사건 수면에 해당하는 그런 수면 장애가 있습니다. 각각을 이제 살펴보면, 불면은 잠이 이제 일찍 들지 않는 경우, 또 중간에 자주 깨는 경우, 그리고 자다가 새벽에 너무 일찍 일어나는 그런 이제 불면으로 세 가지 형태로 이제 나눠서 볼 수 있고요. 과수면 같은 경우는 낮 동안에 저녁에 이제 잠을 못 자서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저녁에 잠을 잠에도 불구하고 수면의 질이 별로 좋지 않아서 가만히 있는 중에도 이제 수면 발작이 일어나죠. 이제 가다가 쓰러질 정도로 잠이 일어난다든지 다리에 힘이 풀려가지고 탄력 발작이라고 하는 그런 일도 생기는 그런 기면병 같은 그런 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건 수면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렘 수면일 때, 그리고 중간 단계 비렘 수면일 때 이렇게 이제 나눌 수 있지만, 자다가 일어나 가지고 기억을 전혀 하지 못하는데 어떤 행동을 한다든지 옆 사람을 때린다든지 그런데도 이제 기억을 전혀 못하는 경우가 있겠죠. 이런 경우는 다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병원에 내원하셔가지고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의 일상에 많은 영향과 변화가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정신건강 관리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신 이봉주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울주 마음건강TV는 여러분들께 항상 열려 있습니다. 저희 컨텐츠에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은 정신건강 관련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